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그 피규어 뽑기로 네, 또 찾아왔습니다.
네. 네.
요즘 피규어가 또 대세라는 느낌이 있어서 근데 오늘 이제 오랜만에 그 플러스 크레인, 네,
음. 맞아, 맞아. 미주크레인이라고도 많이 말하시는 그런 기계랑 약간 비슷해요, 방식이.
네, 그 종류에서 저희가 이제 고무 달린 집게에서 한번 피규어 한번 살포시 뽑아보겠습니다.
음. 네. 자.
일단 오천 원만 넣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죠.
네네.
느낌이 어떤지.
네, 일단 천 원에 한 판이고요.
네,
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뒤에 있는 애는 탑으로 놔둬야 할 것 같고, 얘를 좀, 자,
어. 어, 자, 너 해야 되는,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얘를 끌고 오는 게 제일 맞겠지? 아니면 얘를 아예 들고 오든가.
어, 이거.
어, 이게 더 낫겠다.
이 기계는 리터치가 두 번 눌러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어, 저, 저거 좀 껴있나 보다, 저거랑.
어, 어, 일단 얘를 근데 꺼내면 이제 아예 딱 들어질 거기 때문에, 자, 침착하게 해봅시다.
음, 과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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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그렇죠, 그렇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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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어, 나쁘지, 어, 완전 제대로 꼈는데, 어, 힘은 좋은 것 같다, 그래도.
어, 잘 들었는데, 방금?
어, 힘은 좋은 것 같네.
응, 확실히 고무가 좀 영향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저 네모난 곳에 고무 딱 끼워버리면, 어, 어, 나쁘지, 오, 오, 잘 들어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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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엄청 잘 끼웠는데, 이거?
한다!
아!
아! 헐!
얘까지 탑으로 써야 되나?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완전 잘 끼웠는데, 방금.
어.
내가 논리치가 완전 집게 딱 벌리면 어쩔 수가 없는데.
아, 그래? 넌 눈치 완전 어쩔 수 없나? 살짝 벌려버리면?
벌리면 완전 너무 잘 끼지 않는 한은 벌리, 놓고 가지 않을까?
어.
아, 제대로 아직 안 껴서 그런 것 같은데.
이게 미주크레인이라서 약간 뒤집기 같은 느낌으로, 뒤집기 같은 느낌으로 가야 되거든요?
기회 있어요.
뒤집기 같은 느낌?
음, 그것도 괜찮은데?
이거 한번 모아볼까, 살짝?
아, 어. 모으는 힘이 집게가 좀 벌린다.
모아서, 아, 근데 이게, 여기, 일단 만 원 더 넣고,
응? 응. 아니면 하나 좀 가져가야 되나?
이 상태에서,
얘 잘, 완전 잘 껴서.
아, 그런가?
잘 모르겠어.
아, 이거 애매하네요. 뒤집기를 해보고 싶긴 한데, 뒤집기 하기에는 너무 탑이, 어, 우와, 저것도 들리네.
응. 아, 밑에 좀 걸렸다. 오, 오, 오. 힘은 좀 좋긴 하.
어.
아니, 하나만 딴 거 가져가 볼까?
이거, 이거, 이거?
응.
아, 이거 한번, 이거 한번 잡아봅시다.
얘는 조로인가요?
네, 원피스 조로 피규어인데, 근데 얘는 탑이 옆 탑으로 돼야 될 텐데, 얘도.
초록머리 아이. 아, 생각보다 가져갈 이게 많이 없네.
음, 애매한데, 얘를, 어, 얘를 뽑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아, 이게 들어가기가 애매하네요.
음. 과연?
타이에 딱 끼어가지고 어떻게 뒤집기가 되면 될 것 같긴 한데,
음. 맞습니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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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좀 무겁나 봐.
어, 아, 이 방향이 잘못된 것 같아, 완전.
아, 이, 이게 반대로 이렇게 일로 가야 되는 건가?
어, 아싸리 반대로 돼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이렇게 하면 힘을 못 받을 것 같은데. 어.
아, 그렇네요.
음.
어떡하죠, 그럼?
이거 애매하네요, 완전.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끼워볼까?
음.
불망해. 집게발 두 개 다 들어갈 수 있도록.
근데 이 기계 진짜 오랜만에 해본다.
그러니까. 저희가 안 하는, 안 하는 기계 중에 하나인데.
과연? 아, 이거는 확실히 안 잡힐 것 같고.
이거는 너무 커가지고 이거 될라나?
어? 요, 요게 좀 걸리긴 했는데, 아, 안 되네.
이게, 이게 들리면 제일 베스트긴 한데.
음. 어, 어, 바로 살짝 틀었다.
오오오. 어, 자세 바꿨다.
이쪽에만 딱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쪽만 딱 들어가면 괜찮겠죠?
응, 털 좀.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아, 집게가 모양이 안 좋아가지고.
그니까. 한 번만 딱 잘 들어가면, 어,
음. 들어! 아.
아, 다시.
어, 이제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아, 아, 참.
아, 조금만 더 오른쪽 가면 참 좋았을 텐데.
어.
터치해봅시다.
두 번 남았습니다, 기회. 살짝만 치면서, 아이고.
어, 어, 아.
이게 아싸리 들어갔어야 되는데.
맞아.
어. 됐다, 됐다, 됐나, 됐나? 아, 계속 저기 딱 찔리네. 안 들어가고.
아이고. 기회가 끝이야?
끝났다. 어.
끝이다, 팔.
아, 만 오천 원 순삭당했지만,
어, 저도 가져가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음.
답답한 기계야, 이 기계는 역시.
너무 움직이는 게 느려.
어.
그래서 저희가 많이 촬영하는 기계는 아니에요.
<clears throat> 네, 촬영을 잘 안 하고, 인기도 없고, 솔직히.
맞아. 그 집게 방향이 좀 다르잖아요.
어, 가는 방향이 다르죠.
음, 뒤로 가니까. 어? 어, 걸렸다. 어, 걸렸다, 걸렸다.
오케이. 오케이. 아, 자세 좀 바꿨고요.
어.
이제 잡을 수 있겠죠, 이 정도면?
화이팅!
됐다.
이것만 갖고 올라가면 돼, 오빠.
오케이.
아, 어, 저거 살짝 빼면 얘 누워, 눕겠는데.
아. 아, 얘가, 얘가, 그, 그 눕히는 게 더 나을라나?
응. 어, 나을 것 같은데? 집게가 완전 벽에까지 안 붙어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를 좀 뺍시다, 두윤이 말대로.
과연?
좀 더 빼주고.
한번 빼면, 어?
어. 우체!
어? 어? 아.
어, 얘는 아니고, 이제 누웠습니다.
어, 누웠으니까, 여기 옆, 옆탑도 나름 있는 편이니까.
누웠고, 음. 자, 얘를 베스트로 들어라!
혹시 모르니까. 아, 엄청 무겁네.
아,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얘 무거워. 어. 무거워요.
무게가 장난 아닌디요?
아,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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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어. 아.
아,
그래서 뭐 자세는 일단 잡을 수 있는 자세니까.
응.
그래서 운 좋게 들어갈 수 있게끔. 들어!
파이팅!
고무가 딱 두 개가 끼어야지 힘이, 힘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좀만 더 힘내! 어, 간다, 간다, 간다.
아.
아,
이 또 너무 높나봐, 이게.
아, 그래?
어. 뭐, 뭐 방법이 없네.
<laughs> 어떡해.
그러니까.
좀 앞으로 하라. 아니면 쟤를 걸어서 앞으로 안 떨어지나?
아, <clears throat> 앞으로 안 걸어지지. 계속 저기서 그냥 무조건 놓치니까.
아니, 너가 집게 하나를 거는 거지, 쟤한테.
아, 그런 힘이 안 받을 것 같은데, 그 정도 힘은?
그치?
어. 어, 어렵다, 어려워.
어렵구만. 이 기계라서 뭔가 더 어려운 것 같아.
어, 뭐 평소에 하던 기계 아니니까, 이런 거는.
음.
음.
뒤에는 좀 남은 것 같아요. 끝난 건가?
끝났는데? 어.
<laughs> 끝난 거네요.
어?
어?
아, 잘 들은 것 같은데, 방금.
아, 저기 타이에 걸었었는데.
어. 아, 이거는, 뭐 답이 없는데?
음.
아, 다른 기계?
다른 기계 한번 해볼까요?
다른 기계도 그냥 완전, 그냥 말도 안 되게 되는 세팅이라서.
좀 가벼울 수도 있잖아, 근데 꽉 끼면.
<clears throat> 뭐가?
저 인형 같은 거 꽉 끼면 가져갈 것 같은데?
아, 인형? 인형을 해봐.
어.
피규어 말고.
음.
<clears throat> 얘 다시 한번 들려.
피규어는 좀 무거워서. 잡아라!
답이 없어.
그러게. 여기에 막, 그 무게가, 줄기가 있네. 두 개나.
어.
아, 어이구.
지금은 조금 낫다.
아까보단?
어.
힘줘.
아, 어, 저게 좀 나아, 나아졌으니까 저 사이로 이게 들어가면 좀 낫지 않을까?
어.
어.
그래서 막 집게 좀 모아서 가면, 잘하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어.
어, 어, 좀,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그렇지, 그렇지. 좀만 더 가자, 좀만 더 가자. 올라와, 올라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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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아, 일로 가냐. 어,
오빠 좀만 따라와봐.
어어어. 안 그래도 그러려고.
헐, 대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지, 집게 힘이 너무 약하다.
아. 아, 이게 여기, 여기서 멈춰버리네.
아, 아깝다.
어.
아, 집게가 앞으로 가버렸네.
아, 큰일 났다, 이거.
거의 저쪽 앞으로는 못 뽑는다고 보시면 돼요.
어, 저쪽으로.
탑이 없어가지고.
아, 이거 지게 힘 너무 없는데?
기계가 못 간다.
어.
기계가 난리 났는데. 지원자 끝으로 안 갈까?
에러, 에러 떴어.
일어났어.
아!
우리 돈!
아! 아!
헐. 아예 안 된다.
아니, 이거는 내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이거 집게 힘이 없어서 이런 건데.
어떡해.
아, 하필 이런 상황이.
에러가 나왔어요.
에러, 아.
헐. 어떡해.
이거 뭐 여기서 일단,
그럼 얼마나 나왔지 방금?
방금 만 원 넣어서 아직 몇 번 했긴 했는데, 아, 어, 자세는 나쁘지 않은데, 진짜로.
기계 힘이 너무 약한가 봐요, 여러분. 음.
아, 이거 일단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요. 이거 영상을 끊었다가 다른 영상이랑 좀 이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네. 잠시만요. 기계 이후로 이번에는 다른 그냥 피규어도 좀 있긴 한데 이거 신발인 것 같아요.
아이고, 네. 어, 이거 심, 슬리퍼 이거를 탑으로 써야겠네, 근데.
슬리퍼.
따지고 보면 결국.
아, 뒤에 있는 거 가져가도 될 것 같은데.
얘가 그 뭐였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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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먹었다. 손육공?
어, 나 손역공이에요.
손육공을 탑으로 쓰고, 아, 네.
어, 근데 저 한 번만 자리 이동해도 될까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뭐 피규어를 갖고 오거나 해서 다시 뽑아야겠네요.
응, 응. 위치는 좋다.
그래도 여기 피규어가 좀 더 많네.
그래? 아, 그렇네.
위치는 나쁘지 않잖아.
저거보단 가벼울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아!
아니면 마이크라도 뽑아야 되나?
아니야, 잘 끼우면 마이크를 좀만 조정하자, 그럼.
쟤를 조금만 낮춥시다.
어, 조금만 낮추자.
탑을.
어?
어! 어, 깜짝이야.
뭐야?
무서워. 헐.
아, 이거 그건가 봐.
헐. 열두 시, 열두 시 한번 꺼졌나봐.
열두 시 됐, 열두 시 됐나 봐, 지금 시간.
헐.
저희 열두 시 아직 되기 전에 들어왔는데, 아!
우리 돈! <laughs>
야, 문 닫는 거 아니야? 아, 다행히 문은 열렸다.
아, 뭐, 문을 열렸다. 헐.
아씨.
어, 나 깜짝이야. 뭐, 진짜 완전 무서워.
오늘 기계 고장나고. 아, 여러분, 이거 화면이 안 보이니까.
저희가 잠깐 갖고 나갈게요, 짐 좀.
네.
자꾸 이거 막아줘.
아, 이거 내가. 아.
헐. 아, 이거 어떡해.
이거 열두 시 돼서 꺼졌나봐요. 저희가 열두 시 되면 꺼지는 건 알고 있었는데, 시간, 어, 시간 가는 줄 몰랐어.
우리 영상 찍다 보니까 그게 없었어. 어떡해.
아, 이거 일단, <laughs> 이거 뭐 오늘 뭐 기계 에러 나고 불 꺼지고 난리 나는 한판이었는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계가 자기 꺼져가지고. 우리 돈. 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쉽지만 다음에 여기서 한번 뽑는 거나 뭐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음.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합시다.
너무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재밌게 보셨을까요? 네, 하여튼 네, 어우, 공포야, 공포.
무섭게 보셨으면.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